이어서 갑니다. 아가보이데스 몽블랑입니다. 아가보이데스 몽블랑. 어? 안에 빨리 얘는 패스. <laughs> 패스, 패스, 패스. 아, 이 이쁜 아이 보세요. 플로리디테. 플로리디테. 15cm 넘습니다. 4만원 드릴게요. 피치스 앤 크림 얜 35,000원. 이 아이도 15cm 넘죠? 너무 짱짱하게 우두커니 서 있어서 제가 멋쩍어 하는 것 같아서 <laughs> 찍어주려고 하는 피치스 앤 크림. <laughs> 웃겨요, 이 아이들도. <laughs> 보면은 재밌고. 블루엘프. 블루엘프도 뭐 지금 한참 예뻐질 때죠? 이거 보세요. 제가 백봉 그때 약해 먹어서 제가 저 안에 격리시켜 놨잖아요. 이 아이가 이렇게 예뻐졌답니다. 보세요. 아가들 나온 거. 아가들이 그냥 바글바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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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글. 이 아이 보세요. 정말 대견스럽습니다. 정말 대견해요. <laughs> 여러분들, 제가 뭐 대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했는데 여기 펜지 또 있고요. 펜지입니다. 펜지. 그래서 시프러스, 시프러스. 보세요. 색깔.
맨날 이 아이들이 색감이 이 정도로만 있으면 좋겠어요. 그죠? 얘는 합식입니다. 색이 이뻐서 찍어달라고 해서 찍어주고 <laughs> 있습니다. 패러독스. <laughs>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거는 아시죠? 저 어제 큰언니야 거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도 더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. 요즘 환절기니까 여러분들 감기 같은 거 정말 조심하셔야 되시고요. 저는 더 이쁜 아이들로 더 열심히 키워서 예쁘게 키워서 금요일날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사랑하고요. 여러분이 있어 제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